매각을 해서 차라리 여기에 주상복합이라든지 부동산 개발을 한 뒤에 차후에 다시 입점을 하는 그런 sale and leaseback 시스템을 적용을 또 하지 않았나, 이런 이제 판단이 들거든요. 아, 물론 입점을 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아예 그냥 완전히 폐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앞으로 또 다른 마트들에 대한 폐업들이 좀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. 보면 사상 쪽에도 보면 이마트 사상점하고 홈플러스 사상점 있잖아요. 아마 이 둘 중에 하나는 폐업을 또 하지 않을까, 이런 판단이 또 들기도 하고요. 장림 쪽에도 보면 롯데마트랑 홈플러스가 있잖아요. 그 둘 중에 또 하나는 또 폐업을 하지 않을까. 그리고 영도에도 롯데마트 광복점하고 홈플러스 영도점이 있어요. 근데 또 이것 또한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둘 중에 한 곳은 또 폐업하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. 그리고 여러분도 또 잘 아실 거예요. 메가마트 동래점이라든지 문현점도 있잖아요. 거기도 나중에는 이렇게 이제 개발이 되지 않을까, 그렇게 판단이